네, 오늘 보여드릴 집은요, 인천 서구 검암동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일억대 매물인데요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구조, 대형 평수입니다. 아, 중간방, 작은 방이 삼 미터가 넘어갑니다. 거의 안방이 세 개라고 보셔도 되, 되실 것 같은데요. 이쪽에서는 검바위역이나 아시아드 경기장역을 이용하시면 됩니다. 도보거리로는 한 십 분, 네, 직선거리로는 한 칠백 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는데요. 어, 조용하고 한적한 타운하우스 느낌의 현장입니다. 이 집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네, 내부로 들어오시면요, 일단 전실부터 보시면 키 큰 장으로 세 칸, 그 다음에 바닥이 띄움시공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중문은 이렇게 미닫이가 아니고 여닫이 중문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딱 들어오시면 주방이 오른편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. 거실이 왼쪽 편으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안방, 거실, 그 다음에 삼 번 방, 이 번 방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예요. 방 사이즈들이 굉장히 큰 방입니다. 주방과 거실은 분리되어 있고요. 어, 주방부터 보여드리면요, 상부장은 화이트톤, 하부장은 어, 그레이톤, 진한 그레이톤으로 되어 있습니다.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. 이쪽 편으로 별도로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내부 컨디션은 완벽하고요. 리모델링이 완벽하게 끝난 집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이쪽으로 되어 있는 데가 식탁등 같은데요. 여기다 식탁 놓으시면 사 인용, 오 인용도 충분히 식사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. 전체적인 구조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방 사이즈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일단 안방부터 한번 어, 보여드릴게요. 안방 사이즈는요, 삼천이백에 삼천백입니다. 예, 이게 어, 이 번 방하고 크기가 똑같아요. 이 번 방도 삼천이백에 삼천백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안방이 세 개라고 보셔도 무방하실 것 같아요. 안쪽으로는 이렇게 보일러실이 위치되어 있고요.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는 공간까지 되어 있습니다. 어, 보일러실, 세탁실을 어, 자녀방으로 들어가지 않아도 된다라는 큰 장점이 있는 집이고요. 그 다음에 부부욕실, 환기창, 그 다음에 세면기, 변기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부부욕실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
그 다음에 이렇게, 그 다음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리면요. 메인 욕실도 샤워 공간이 이렇게 별도로 있습니다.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이 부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세면기 변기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환기창까지 되어 있고요. 전체적으로 내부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. 거실 같은 경우도 폭은 삼천사백, 그리고 사 인용, 오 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갑니다. 예, 이쪽으로 어, 소파 놓으시고 사 인용 큰 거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티비 놓으셔도 좌우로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. 그리고 멀티 공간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쪽 부분을 또 활용을 하시면 테이블 같은 거 놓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장식장을 이렇게 배치하셔도 괜찮을 만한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. 이게 멀티 공간이 별도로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주방 모습 이쪽으로 가시면 일단은 이쪽, 예, 삼 번 방입니다. 삼 번 방인데요. 어, 삼천백에 이천팔백이 나옵니다. 이쪽 방 같은 경우가 삼천백에 이천팔백. 뭐 성인 자녀분 쓰셔도 부족함이 없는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고요. 바로 오른쪽으로 주방 바로 옆에 있는 방인데요. 이 방은 삼천이백에 삼천백, 안방하고 동일한 사이즈가 나옵니다. 채광창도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. 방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. 큼직큼직하게 나온, 어, 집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일억대 만나보실 수 있는 대형 평수입니다. 예, 대형 평수. 인천 서구에 위치해 있고요. 이 집 궁금하신 분들은요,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. 친절하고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일억대 만나보실 수 있는 대형 평수. 예, 아시아드 경기장까지는 직선거리로 육백팔십 미터입니다. 예, 굉장히 좋은 위치인데요. 이 집 궁금하신 분들 조금만 서둘러서 연락 주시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